네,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이미 영상 하나를 올렸는데요. 거기 올린 영상 중에서 저승지옥 체험이라는 맵을 제가 사람이 없어가지고 따로 못 찍게 되었는데요. 드디어 이제 세라전에서 이제 저승지옥 체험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한번 달려보려고 하는데요. 제발 이번에는 꼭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과연 있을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이 맵도 이제 아이템전이어가지고 아마 이벤트 셋으로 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템 막을 확률이 있지만 저처럼 이제 템 세팅으로 하시면은 템을 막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본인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총 다섯 명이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딱 일곱 명, 여섯 명, 자, 여섯 명 남았습니다. 여섯 명만, 네? 여섯 명? 어머, 네, 여섯 명 맞네요. 여섯 명만 딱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아, 제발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안 들어오시네요. 주요 와주, 에? 와주세요. 에? 세라전 저승지옥 와주세요. 유유. 자, 아홉 명, 아홉 명. 자, 세 명, 두 명, <coughs> 두 명 남았습니다. 어머. <laughs> 이게 맞나? 자, 한 명, 한 명 남았습니다. 저는 센스 있게 앉아 있어야 되겠네요. 아, 여러분, 드디어 저승지옥 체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세리아를 끼면은 이제 경험치 백오십 퍼센트, 기어 포인트 십오 퍼센트를 주네요. 오, 이거 약간 저번 이벤트에 나왔던 그런 느낌이네요. 이거는 키는 어, 딱히 바뀌는 게 없네요. 키는 삼 위. 저건 무슨 뜻으로 의미를 하는 걸까요? 아, 아, 이거 그거다.
이것도 다 계획이에요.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아, 이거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이거 그 저번 이벤트 때 나왔던 그 맵이랑 똑같네요.
이거 진짜 재미없었는데 다시 등장을 한다니. 이 개같은 맵을 왜 등장하게 만들까요? 테러는 아마 본인뿐만 아니라 테런 유저분들이 이 맵을 되게 안 좋아하는데 씨발! 어머, 제가 또 이 맵을 못해요.
저기요. 넌 넘어지지 않.
이거 진짜 저번 이벤트에서 나왔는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안 했더라고요. 아! 어, 저, 저, 저 아가, 아우, 참, 저 진짜 보고 싶다, 진짜.
넌 넘어지지 않.
여러분, 이 맵 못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실력할게요. <laughs> 저 뭐, 저 보시면은 개 못합니다. 아, 이 못하는 모습을 드리다니. 물론 못하는 거 맞긴 하지만
넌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저는 십일 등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달려본 소감을 딱 팩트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너무 재미없고요. 여러분, 저승 지옥 체험 하시는 것보단 차라리 시위 스노우를 하시는 걸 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템들도 많이 얻어서 템셋도 다시 한 번 더 올려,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안녕, 나바.